안녕하세요. 하루한장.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벌써 금요일이네요. 제가 어제 요한 3서 1장을 읽었죠? 그래서 어제 그 디오드레메하고 요한하고 어떤 사건에 대한 내용이 나온 것 같은데, 오늘 읽기 전에 제가 아침에 오늘은 일찍 일어났어요. 네, 그건 됐고, 이어서 읽어보죠. 오늘은 뭐가 나올지. 시작! 5초, 5초가 지나면 요한1서 5장. 어제는 3서였는데 오늘은 요한 1서가 나오네요. 요일 5장 맞죠? 요한 1서 5장 몇 절까지 나올까요? 5장의 마지막인데 21절까지네요. 과연 <coughs> 어떤 내용이 있을지 한번 읽어보죠. 요한1서 1장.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 믿는 사람을 뭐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요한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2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그러니까는 인간의 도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다. 그리고 계명을 지켜야 된다. 뭐 이런 어떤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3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계명을 그렇게 이게 짐이 아니다. 계명을 지키는 건 계명을 지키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계명을 지키는 것은 무거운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4절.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세상을 이긴 것은 우리의 믿음이다. 이제 이거에 이제 다 이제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있는데 본질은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이거죠. 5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제 여기서 추가가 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믿어야 된다. 그걸 안 믿는 사람 중에 이제 안 믿으면 실패다. 세상을 이기는 건 못 이긴다는 소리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어야 되고 5절에서 6절 계속 이제 본질은 믿음 하나예요. 지금 계속 이제 주제는 본질이에요. 나머지는 이제 어떤 조건들을 걸면서 이제 얘기를 계속하는 거죠. 6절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로 피로 임하셨고. 이가 예수님일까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네. 곧 물과 피로 임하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물로만 한 게 아니고 물과 피로 했다. 물과 피. 그게 무슨 뜻일까요? 물과 피. 근데 예수님은 물로만 된 게 아니고 물과 피로 돼 있다. 물과 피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7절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성령이 모든 걸 증명하고 성령이 진실이다. 8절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어쩐 삼위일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증거하는 사람이 세 명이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세 명인데 성령 그리고 물과 피. 물과 피는 예수님이죠. 물과 피, 그러니까 성령, 물, 피 이게 세 개인가 봐요. 그래서 이 성령, 물, 피가 합해진 게 하나다. 9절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거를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증거를 받을 건데 자기들이 사람들의 증거를 받을 것인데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다. 근데 그게 하나님의 증거가 이제 예수님, 그 아들이 예수님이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다. 그 예수님을 통해 어떤 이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예수님과 연결고리를 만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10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을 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면서 이제 믿지 않는 사람에 대한 자기의 이제 결론을 이제 자기가 어떤 식으로 그 사람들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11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 그것이니라. 영생을 주셨다? 영생이 영원한 생명 아닌가요? 삶을 영위하는 것, 이터널 라이프, 영원한 생명의 축약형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나요? 여기서 말한 영생은 직역하면은 영원한 삶인데 저희들은 인간의 생명은 제한적이지 않나요? 영생을 주신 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그 영생이, 영원한 생명이 그의 아들에 있는 그것이 뭘까요? 예수님 안에 있는 그것이 뭘까요? 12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믿는 사람은 생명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은 생명이 없는, 죽은 사람과 똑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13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그만큼 중요하단 거죠. 이게 생명이 있고 없고를 나눌 정도로 하나님을 믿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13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면서 이제 대대손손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잘 선택했다 결국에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담대한 것이 이것이다. 담대한 것이 뭘까요? 결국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을 이제 빌면 들어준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근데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다. 담대한 것이 뭘까요? 15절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러니까 무엇이든 구하든지 들으시는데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을 줄을 또한 우리도 그 기도가 이루어질 줄 우리도 안다. 곧 믿는다는 소리죠. 16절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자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이게 또 16절 말이 좀 헷갈리는데요. 다시 읽어볼게요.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그러니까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하다는 걸 죽는다는 거겠죠. 죽음에 이르는 정도의 죄가 아닌 것을 범한다면, 그 사망, 그러니까 살인이 아니면은 구하라 이런 소린가요? 살인이 아니라면 구해라. 그 죄가 살인이 아니면 구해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살인자가 아니라면 그들을 위하여, 살인자가 아닌 사람들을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 그러니까 이거를 역으로 말하면은 모든 죄를 용서하되 살인만은 용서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 같아요. 16절. 17절 모든 불의가 죄로 돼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그러니까는 모든 죄가 이제 불의인데 모든 죄가 잘못됐지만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이제 이 생명의 이제 생명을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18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다시 읽어볼까요? 그러니까 18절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이제 범죄하지 않은 걸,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하지 않은 걸 자기들도 안다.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태어난 사람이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이게 예수님을 뜻하는 건가요? 누굴 뜻하는 건가요? 근데 저를 지킨대요. 자기를 지키시는데 악한 자가 자기를 이게 하나님이, 결론은 하나님이 이제 요한은 저르면 요한이겠죠. 하나님이 자기를 지키기 때문에 악한 사람이 자기를 이제 건들지 못한다. 이런 어떤 자기 자신이 그런 어떤 발언을 하고 있네요. 19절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서 처한 것이며. 그러니까 또 안다는 거는 자기들이 하나님한테 속한다는 걸 알고 그 온 세상은 그러니까 다 나쁜 놈들 뿐이다. 지금 위험에 처했다 이거죠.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면 세상이 지금 위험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20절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또 아는 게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이르러 본다면은 우리가 지각을 주시다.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어떤 지각을 주는데 우리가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근데 그 지각이 뭐냐? 자기들이 참된 자를 알게 하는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자기들이 이제 하나님을 안다, 예수님을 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영원히 영생한다. 21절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그리고 마지막, 그러니까 니들 자신을 지키려면 우상을 멀리하라 이 말이죠. 결국에는 하나님만 믿어라 이 말이죠. 요한1서 5장, 이게 마지막인데, 1서의 마지막인데, 요한이 지금 누구한테 이게 자기의 생각을 글로 남긴 것 같아요. 누구한테 이걸 쓰는 건지 모르는데 이걸 읽는 모든 사람이 그 대상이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사람이 지금 중요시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느님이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말을 자기가 이제 근거로 사용한 게 뭐냐면 어떤 그걸 증명하는 게 뭐냐면 성령이 그것을 증명하고 성령과 물과 피 이 셋이 합하여 하나다. 그리고 그것이 증거다. 하나님이 증거다. 이 얘기를 하는데요. 가장 큰 증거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을 가장 크게 증명하고 있다. 그 얘기 같아요. 그러면서 요거는 이제 결론은 이거죠. 하나님을 믿어라. 그리고 우상을 멀리해라. 그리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20, 이제 쭉 나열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갑자기 살인범은 방법이 없다. 살인한 사람은 이건 구원할 방법이 없다. 뭐 이런, 구하지 않는다. 그럼 살인죄는 요한의 말하기를 자기는 살인범은 상대 안 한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그러면서 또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도 있긴 한데 그건 나빠. 결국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범죄 같은 거 저지르지 않아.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자기를 지킨다. 그런 자기가 어떤 범죄자들로부터 지키는 걸 수도 있고 자기 스스로 범죄자가 되는 것을 지켜주는 걸 수도 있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또 아는 것은 세상이 위험한데 우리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하나님을 믿으면 결국에는 이건 지금 이거를 지금 이 요한이 이 글을 쓰면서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 글을 쓴 걸까요? 그러니까 대충 내용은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아주 여러 가지 이제 아주 근거를 대면서 주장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은 마치 범죄자 취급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좀 악한 사람으로 규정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좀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 않은데 어떤 그런 좀 기분이 들 수도 있을 만한 발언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뭐 이 사람이 이 글에 숨겨둔 전략이 무엇인가? 요한 1서의 5장 이 사람이 무슨 생각으로 왜 썼을까? 누구를 타겟으로 지금 쓰고 있나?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을 타겟으로 이것을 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쓴 것인가? 결국 그러니까 이 글의 목적은 하나님을 믿어라 이 말이 목적이에요. 지금 그거 하나를 길게 나열해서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의 목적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왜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게 만들고 싶어 할까? 왜 요한은 하나님을 믿게 싶게 하고 싶어 할까? 그럼으로써 이 사람의 생기는 어떤 이득이 무엇일까? 아무 이득이 없다면 그럼 이 사람은 대체 왜 이런 글을 남겼을까? 이득이 있다면 그 이득은 무엇일까?
그러니까 모든 건 지금 요한이 지금 이 글을 쓴 사람은 글 쓰는 요한이니까 요한만이 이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희가 과거로 가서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몰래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지금 밤에 어떤 고민을 하고 지금 모른단 말이죠. 우리는 그냥 글로서 추측하고, 그리고 저는 더욱이 요한에 대해서 지금 요한 3서를 읽고 3서 1장 읽고 요한 5장 읽고 이게 다예요. 그리고 요한이 그 요한 3서 1장에서 디오드레메를 만나서 문전박대를 당했다는 걸 알고 있고, 요한 5장에선 어떤 누군가의 사건이 아니라 요한은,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요한으로부터 알 수 있는 거, 요한은 예수님을 믿고 있다 지금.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 요한은 살인자를 구하지 않는다. 요한은 죄 중에서 살인을 가장 큰 죄로 지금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굉장히 어떤 요한이 어떤 글만 봤을 때 굉장히 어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 걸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그러면서 이때 시대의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의 생각이 어땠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그리고 그래서 결론은 어떤 요한이 이제 하나님을 믿으라 이런 얘기인데, 어떤 요한의 철학이 담겨 있는 요한의 어떤 요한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하나, 요한의 어떤 수많은 생각 중에 하나를 아예 나타내는 그런 글이었다, 이건. 그래서 이걸 한 줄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믿어라 이건데, 저는 이걸 어떻게 한 줄로 표현하면은 좀 외부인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이걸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좀 거부감이 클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으로 어떻게 이거를 뽑아낼까? 중립적인 입장에서 그냥 제3자가 아무 압박감 없이, 아무런 어떤 압박 없이 그냥 자유스럽게 생각할 수 있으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요약을 한다면, 중립적인 내용으로 요약을 한다면, 읽고 나서 그거는 이제 그 뒷일은 그 사람의 책, 그 사람이 결정할 일이죠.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의 일이고, 나는 이거를 순수하게 현대인이 아무 어떤 압박감, 어떤 거부감 없이 그런 열린 생각으로 접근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떤 그 다리를 만들어낼 것인가, 과연 어떤 내용으로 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은 다시 한번 훑어보면은 그러려면 다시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럼 이렇게 해야겠네요. 중립적으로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요한의 수많은 생각 중에 하나인 건 분명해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어떤 요한의 수많은 생각 중 하나, 요한 1서 5장은 그게 제 결론입니다. 어떤 그거는 이제 제가 어떤 내린 결론이고, 어떤 내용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믿어라, 이게 좀 결론 같아요. 두 가지 결론이죠. 그래서 과연 이걸 무조건 다 믿는 사람들은 이제 아, 다 맞는 말씀이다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그렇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는 뭐가 잘못된 것도 잘된 것, 옳고 틀린 것도 아니고 그런 다양함을 어떤 지금 존중해 줬을 때 좋은 생각, 좋은 게, 그러니까 그냥 좀 그냥 해본 뭔 소리인지 저도 모르겠고요. 하여튼 간에 그냥 빠르게 한번 읽었는데 나중에 좀 제가 내용을 좀 쌓고 다시 읽으면 좀 다른 생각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 요한1서 5장 1, 5장, 요한1서 5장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당신은 요한 1서의 5장에 나온 내용을 모두 믿나요? 아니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믿지 않나요? 믿는다면 왜 믿으시나요? 믿지 않는다면 왜 믿지 않으시나요? 당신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한장 여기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